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부동산 TV 대표 공인중개사 고창일입니다. 이곳은 동남 택지개발지구에서 가장 메인이 되는 중심 상업지구 앞인데요. 공실 없이 거의 다 입점해서 성업 중인 곳이죠. 청주에서 3대 상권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변 아파트 1만 세대로 둘러싸인 항아리 상권이기도 하죠. 오늘의 집 이 메인 상권에서 가장 가까운 101블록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가까운지 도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입니다. 총거리 약 180m가 되지 않는 도보 2분 거리입니다. 이곳으로 오는 동안 보았던 식당들이 대부분 동남지구 맛집으로 이름난 집들이 많아요. 오늘의 집 1층 상가도 최근 식당으로 계약이 완료되었고 인테리어 중에 있습니다. 1층 상가부터 임차 세대까지 전실 만실인 오늘의 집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대지 규모가 약 82평으로 동남지구에서는 꽤 큰 편에 속합니다. 깔끔하죠? 전면부는 루나크림이라는 대리석을 사용하셨습니다. 석회암 성분의 천연 라임석종인 루나크림은 터키의 석회암 광산에서 채굴되어 유통되며 표면 품질이 우수하고 가공률이 높아 국내외 고급 자재로 이름난 대리석입니다. 따뜻한 연베이지나 크림 화이트 계열의 잔잔한 조개 화석 무늬가 어우러진 마감재입니다. 밝고 부드러운 색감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마감재로 각광받고 있는 고급 자재예요. 측 후면은 벽돌로 깔끔하게 시공하셨습니다. 보이시는 1층 상가는 식당으로 임대 완료되었고요. 약 35평의 크기로 임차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크기예요. 삼면이 유리로 되어 있어 개방감과 가시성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주차는 전면으로 한 대, 건물 우측으로 4대가 가능합니다. 쭉 들어가 보시면 안으로 조경 공간이 있고요. 문이 2개 있는데요. 하나는 상가 화장실, 하나는 상가에서 별도로 출입할 수 있는 문 되겠습니다. 상가 화장실은 2개 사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가는 지금 한창 인테리어 공사 중이라서 내부는 들어가지 못하고 잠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건물 전면에서 쭉 연결된 복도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가에서 사용하는 두 번째 화장실이 있고요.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화장실 잠시 보여드릴게요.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면 대리석 계단 있고요. 계단 올라오면 우측으로 계단실, 전면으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구조입니다. 벽면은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옆으로는 타일로 마감해 주셨네요. 6채널 CCTV 모니터 설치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는 현대 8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계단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이고 벽면은 페인트 도장 마감입니다. 채광 환기창 잘 나 있습니다. 2층입니다. 2층은 two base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임대 완료되어 있고요. two base가 모두 내부 공간이 아주 넓고 특히 욕실이 아주 크고 풀옵션이라서 임차인들의 만족도가 아주 컸다고 하죠. 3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3층입니다. 3층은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룸 또한 공간이 아주 넓고 풀옵션으로 아주 잘 갖추어져 임대가 빠르게 진행되었다고 하죠. 건물 평수가 약 202평으로 봤을 때 3층 면적이 약 49평으로 본다면 투룸이 24평 정도 면적이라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4층으로 이동해서 주인 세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들어가 볼게요. Push-pull door lock 설치되어 있고요. 한샘 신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하셔서 간접 조명 설치해 주셨고요. 대리석 발 디딤판도 설치되어 있네요. 맞은편 주인 세대에서만 이용할 수 있도록 옥상으로 가는 계단 주인 세대 내부에 있습니다. 먼저 옥상 올라가서 보여드리고 주인 세대 내부 보여드릴게요. 계단은 건물 내부 계단과는 다르게 화이트 색상의 예쁜 대리석을 사용하셔서 차별화를 주신 것 같아요. 채광 환기창 역시 잘 나 있고요. 창호는 LX 하우시스 창호 시공하셨습니다. 오늘의 집 전세대 창호 LX 하우시스 창호예요. 엘리베이터 공간 샤시 시공하셔서 별도 창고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옥상 나가보겠습니다. 경사 지붕은 징크 판넬로 시공해 주셨고 다락방이 있다 보니 옥상 공간은 좁은 편입니다. 쭉 돌아오시면 인조잔디 시공해 주신 이 공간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우레탄 방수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시 주인 세대 이동해 보겠습니다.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 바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네요. 아주 깔끔한 크림 화이트 색상으로 전체 꾸며져 있습니다. 구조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공용 욕실, 다용도실, 거실, 작은 방, 다락방 계단, 안방, 그리고 작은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공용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조적으로 쌓고 상부 파티션 설치해서 샤워 공간과 구분해 주셨습니다. 환기창이 있고요. 젠다이 길게 들어가 있어서 물건 두기 좋으실 것 같고요. 깔끔한 색상의 타일로 군더더기 없이 잘 구성해 주신 욕실입니다. 다음으로 주방입니다. 한샘 싱크대 기역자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광파 오븐 있고요. 3구 인덕션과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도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사각의 wide sink bowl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냉장고장도 마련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옆으로 시스템 도어가 있는데요. 도어 열어보시면 실내 공간으로 증축해 주신 수납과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마련해 주신 공간입니다. 세탁실로 구성할 수 있도록 수도시설 모두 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끝쪽으로 보일러실 별도로 있고요. 증축된 공간 아주 넓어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거실입니다. 층고가 아주 높아서 거실이 아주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아주 좋네요. 색상도 밝은 색상들을 사용하셔서 더 넓어 보이는 느낌입니다. 천정으로 실링 팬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창은 남서향으로 나 있고 LX 하우시스 시스템 창호 들어가 있고요. 건물 간 거리가 있어서 그리 많이 답답해 보이진 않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600, 1200 사이즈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네요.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거실부터 주방까지 일렬로 쭉 이어져 있고 층고가 높아 더욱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남동향에 창이 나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다락방은 마지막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안방 먼저 보겠습니다. 안방 창은 남동향이고요. 팔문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추가로 작지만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시스템 행거와 서랍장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타일은 공용 욕실과 동일하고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네요. 환기창도 나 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해도 될 만한 사이즈인데 대신 육문 붙박이장 설치해 주셨어요. 남동향에 창이 나 있고 채광 좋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가는 계단 아래쪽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량이 적지 않아 보이네요. 이제 복층으로 가볼게요. 실내 계단은 원목이고요. 철제 레일 튼튼하고요. 손잡이 부분은 원목 색상과 맞추어 타일지 작업해 주셨습니다. 올라가 보시면 아쿠아 유리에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난방도 되는 복층 다락방이라 별도의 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벽면 한쪽은 모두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주셨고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도어는 옥상으로 나가는 문이고요. 중문 옆으로 다시 옥상으로 나가는 문이 별도로 있습니다. 층고도 낮지 않아서 성인이 서 있기에도 충분하네요. 오늘의 집 전체적인 분위기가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는 크림 베이지 톤의 심플한 인테리어로 잘 갖춰져 있고 사용하기에도 좋도록 집안 곳곳에 수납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어 직접 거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대략적으로 설명드린 입지에 관해서 지도와 드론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설명에 앞서 충청권과 동남지구의 큰 호재가 될 소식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바로 BRT, 바로타의 약자인 간선 급행버스입니다. 흔히 지하철 없는 충청권을 연결하는 땅 위의 지하철이라고 불리죠. 일부 언론에서는 BRT 노선이 집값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하는데요. 현재 7개 노선 중 세 번째 노선인 청주 동남지구 BRT는 청주 동남지구, 세종청사, 세종대평동 고속 시외버스터미널을 잇는 총 40.7km 구간입니다. BRT는 이미 승객 수가 상당하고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 실용성이 충분히 입증된 교통망이라고 판단됩니다. 동남지구 미래가치를 높여주는 중요한 교통 호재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동남지구 8개 블록 중 첫 번째 101블록에 위치해 있습니다. 101블록은 대단지 아파트와 상업지가 가장 가까운 블록으로 이미 항아리 상권이 형성되고 있는 곳입니다. 최근 1층 상가들이 빠르게 계약되고 있고요. 오늘 매물 또한 임대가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특히 1블록 내 필지가 50개가 채 되지 않아 희소성 있는 입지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01블록은 청주 내부를 순환하는 1순환로와 인접해 접근성이 좋고요. 기존 용암동의 배후 수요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병원이나 학원, 외식상권 등 근린생활 인프라가 도보권에 밀집해 있어 생활 편의성 우수하고요. 매물지에서 충북대학교 병원까지는 차량으로 약 20분, 청주 시외버스터미널 차량 약 24분, 한국병원까지는 차량 약 9분, IC까지 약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드론 영상 볼게요. 상가 전면과 건물 우측으로 주차 공간 되어 있고요. 건물의 전면은 루나크림 대리석, 측 후면은 벽돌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지 101블럭 상업지역과 아파트 단지를 끼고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바로 길 건너에 대형 상업지역이 형성되어 있고요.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하여 둘러싸고 있는 블럭입니다. 대형 상업지역과 아파트 단지 101블럭을 둘러싸고 있고요. 1순환로 길 건너에는 기존 용암 택지개발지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1블럭은 1순환로를 이렇게 바로 끼고 있습니다. 지도에서 설명드렸듯이 청주권 내 이동은 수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매매 가격과 수익 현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입니다. 매매가는 18억 8천만 원, 융자금은 9억 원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매매를 위해 비워둔 주인 세대를 월세로 임대 시 보증금은 2억 7,500만 원, 실투자 금액은 7억 500만 원입니다. 투자금 대비 월 수입은 715만 원, 이자와 관리비를 제외한 순수입은 335만 원을 예상합니다. 건물 전체 월세 시에는 월 850만 원을 예상하고요. 건물 현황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로 24년도 12월에 사용 승인이 난 건물입니다. 대지는 82평, 연면적은 163평입니다. 1층 상가 35평, 2층 투베이스 3가구, 3층 투룸 2가구, 4층 주인세대 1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인구 밀도 높은 동남지구 첫 번째 블록에 자리 잡은 건물입니다. 주변 항아리 상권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임대세대 구조가 넓어 주변 임대 경쟁력 있는 건물이고요. 대형 마트, 초중고, 외식상권, 병원 등 도보권에 잘 형성되어 거주도 추천드립니다. 전월세 금액 조절과 매매 가격 조절로 5억대 투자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수익형 건물은 비교적 거래 금액이 크고 장기적 보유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만큼 전문 공인중개사와의 거래가 중요합니다. 청주에서 15년간 수익형 건물만을 전문적으로 다뤄온 중개사로서 거래부터 보유 그리고 향후 매도 시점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미리 보는 부동산 TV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